홍콩 온사랑교회 식구들에게 주님 안에서 평안을 전합니다. 믿음으로 걷는 교리의 숲길 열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거룩하신 하나님, 의로우시며 공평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시다고 선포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는 죄와 아무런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무한한 열심으로 추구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보좌 주위에 있는 세랍들은 두 날개로 자기 얼굴을 가리고 두 날개로 자기의 발을 가리고 두 날개로 날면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라고 찬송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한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중생한 모든 신자는 믿음의 여정을 마치는 그날까지 하나님이신 주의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범사에 무시로 거룩한 삶을 사모하고 추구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주의 자녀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누리는 최고의 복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한다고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종종 하나님의 자녀를 징계하시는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자녀로 하여금 주의 거룩하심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는 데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 땅에 사는 성도는 내주하시는 성령의 역사 가운데 매 순간 거룩함에 이르는 법을 배워야만 합니다. 신자의 영혼과 육신의 거룩함은 우리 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비로소 완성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주님의 재림을 간절하게 사모하고 소망하는 이유입니다. 주의 종 모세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항상 옳은 것에 부합하게 행하시는 공의로우신 분이시라고 고백합니다. 삼위 하나님만이 모든 옳은 것의 최종적인 기준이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범사에 하나님의 도덕적인 성품에 부합된 옳은 일을 하는 법을 부지런히 배워야 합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사람들을 용서하시고 죄로 인해 그들을 즉시 벌하지 않습니다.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러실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자기 백성의 죄에 대한 형벌을 대신 담당하시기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결국 모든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바로 잡힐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공의는 완전하게 실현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의와 공평에서 무한한 유익을 얻은 자들로서 옳은 일을 행함으로 다시 오시는 주님과 함께 세세토록 온 세상을 통치하고 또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 잠언 기자는 의와 공평을 행하는 것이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뻐하신다고 고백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질투하시는 하나님, 죄에 대해 진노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